자, 공간에서 서로 다른 세 평면 PQR에 대해서 항상 옳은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우선 PQ가 평행하고 QR이 평행하면 PR이 평행하다. 자, 이것은 한번 보면 우선 기역은, 자, 우선 여기에 P와 이 평면을 P라고 하면 여기가 P라고 해봅시다. 그 다음 얘와 평행한 평면이 Q가 있다. Q가 얘와 평행하다. 여기가 Q라고 했을 때, 그 다음에 Q와 R이 평행하다. 그러면 R이 이렇게 평행하게 있다고 보자. 평행 안 한 것처럼 그려지네. 자, 여기가 R이라고 했을 때, 그러면 P와 Q가 평행하고 Q와 R이 평행할 때, 그러면 P와 R도 평행하게 됩니다. 이 중간에 거 없앴다고 생각했을 때. 맞지? 그래서 얘와 얘도 평행하다. 그래서 항상 성립하는 겁니다. 기역에서 약간 기억을 좀 해두세요. P와 Q가 평행하고 Q와 R이 평행하면 얘가 징검다리처럼 이용해서 결국 Q와 P와 R도 평행해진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P와 Q가 평행하고 이 그림 한 번 더 이용하자. 자, P와 Q가 평행한데 P와 R이 수직이래. 그러면 P와 R이 수직이 됩니다. 그러면 P와 수직인 거, 수직인 평면을 한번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그려지면 얘와 수직인데, 그러면 Q와 R은 평행한 게 아니라, 얘가 R인데 지금 Q와 R은 평행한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? 수직이 되지, 맞지? 수직이 됩니다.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. 자, 그 다음 P와 Q가 수직이고, 우선은 머릿속으로 좀 상상을 해보고, 얘는 사실 조금 더 편하게 풀려면 이렇게 육면체를 한 개 그려서 풀면 조금 더 편하게 풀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머릿속으로 좀 상상해보는 연습도 하고, 자, 이렇게 육면체가 있을 때 만약에 수직인 두 평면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를 P라고 하자. 그 다음에 여기를 Q라고 하자. 그러면 Q와 P는 지금 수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. 수직으로. 그랬을 때 P와 R이 수직이래. P와 R이 수직이라. 자, P와 R이 수직이 되면, 자, 이렇게 되면 Q와 R은 수직이 된다. Q와 R은 수직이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그렸을 때는 되는 거 맞아. 이렇게 그렸을 때는 되는 게 맞는데, 그래서 직육면체로 푸는 게 편할 때도 있는데, 직육면체로 너무 풀다 보면 당연히 수직이겠네 이렇게 해서 틀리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머릿속으로 좀 상상하는 게, 자, 다시 한번. 그러면 P와 Q가 수직인데 자유롭게 그냥 한번 그려보죠. 자, 여기가 P인데 Q가 수직인데 만약에 이렇게 수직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돼 있더라도 수직이 되지, 맞지? 여기랑 여기가 수직이 되면 되는 겁니다. 그럼 P와 Q는 수직이야. 그 다음에 P와 R도 수직인데 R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고 해보죠. 그러면 밑에 있는 P와 R도 수직은 되지, 맞지? 그러면 R과 Q가 항상 수직이라고 말할 수 없겠지, 맞지? 얘는 약간 수직처럼 보이는데 조금 더 완전 비틀어서 이렇게 그려보면 P와 Q는 확실히 수직이 아닙니다. 맞지? 됐어. 그래서 여기와 한 면이 수직이고 또 여기와 한 면이 수직이라고 해서 이 두 개가 수직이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디귿도 틀렸고 답은 1번.